예, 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 예, 한국의 에너지 산업 강의에 전력 발전 부문 전문가 대담을 하게 된 배상기 교수라고 합니다. 대담을 시작하기 전에 간략하게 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천대학교 공과대학 전기공학과에 재직하면서 약 삼십오 년간 강의와 연구활동을 해왔습니다. 이 기간 중 공과대학 학장 및 공학대학 원장을 역임하고 중앙정부 및 인천시 건설기술심의원, 에너지관리공단 자문 및 평가위원, 한국전기전자재료학회 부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현재는 인천대학교 공과대학 전기공학과 명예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전력산업은 국민의 일상생활과 산업발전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에너지인 전력을 공급하는 중요한 국가기관산업이며 발전, 송전, 배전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된 네트워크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력은 대규모로 저장이 어려워 대부하 및 첨두부하 대비하에 최대 수용 설비를 갖춰야 한다는 점에서 막대한 규모의 투자가 요구됩니다. 특히 발전 부분에서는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적정 수준의 충분한 예비발전 설비를 사전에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전기를 생산하고 이것을 수용가에 공급하는 일련의 설비를 우리는 전력 계통이라고 합니다. 전력 계통은 전기산업의 핵심을 이루고 있으며 그 설비 중 전력을 생산하는 발전 설비는 발전 자원에 따라 크게 나누어 수력발전, 화력발전, 원자력발전, 조력발전, 풍력발전, 태양광발전, 지열발전 등으로 구분합니다. 우선 수력발전 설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력발전은 일 차 에너지로서 하천 또는 저수지 등에서 물이 걷는 유체에너지를 낙차를 이용하여 수차를 회전시켜 기계에너지로 변환하고 이것을 수차와 직결되어 있는 발전기에 의해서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발전 방식인데, 이때 발전기의 출력은 낙차와 수량과의 곱에 비례하므로 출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큰 낙차와 많은 양의 수량을 확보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인공적으로 댐을 설치하거나 수로를 변경하기도 합니다. 한국의 에너지 자원은 구십칠 퍼센트 이상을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공급 구조가 매우 취약합니다. 따라서 수력발전은 한국의 에너지 정책 현실에서 전력 생산량의 일 점 사 퍼센트, 발전 설비 구성별 용량의 팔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공급 안정성이 우수하고 발전 가격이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저렴하기 때문에 수력발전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수력발전의 장점으로는 우선 공해가 없고 연료 공급이 필요 없으며 유지비가 저렴합니다. 또한 한번 건설해 놓으면은 연료 걱정 없이 전기 생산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건설하는 데 경비가 많이 들고 건설할 수 있는 장소가 한정되어 있으며 수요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또한 송전에 의한 전력 손실이 많습니다. 이어서 화력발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력발전이란 석탄, 석유, 가스와 같은 연료를 태워서 나온 에너지를 보일러에서 고온, 고압의 전기를 발생시켜 그 전기가 터빈에서 팽창하는 힘을 전기 터빈을 고속으로 회전시켜주고 여기에 연결된 발전기에 회전자를 돌려 전기를 만드는 방식을 말합니다. 수력발전은 무공해한 클린 에너지인데 비해 화력발전은 배기가스로 인한 공해가 심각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화력발전소가 급격히 증가하여 오랫동안 주류에 위치해 있던 수력발전을 제치고 현재는 가장 큰 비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수력에 비해 건설비가 싸고 조기에 완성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화력발전소는 위치 선정에도 유리하며 산간벽지에 건설할 필요가 없는 것도 또한 장점입니다.
연료인 중유와 석탄이 배로 운반되기 때문에 바닷가에 건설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그 때문에 수용가까지 송전거리가 짧아 전력 손실이 적은 것도 큰 이점의 하나입니다. 한국에서 석탄 화력 발전 비중은 높은 편이며 이천이십 년 현재 석탄 화력 발전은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산화탄소의 주요 배출 원인 석탄 화력 발전은 잠정적으로 줄여나가야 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현재 한국의 석탄 화력 발전은 전 세계 석탄 화력 발전량의 약 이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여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높은 국가입니다. 다음으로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력 발전은 석유, 석탄 또는 가스 등 화석연료를 연소시켜 얻은 열 에너지를 사용하여 보일러에서 물을 끓이고 여기에서 나오는 전기의 힘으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합니다. 원자력 발전은 화력 발전과 마찬가지로 전기의 힘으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만듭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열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화력 발전에 사용되는 화석연료 대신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고 우라늄의 핵분열 때 나오는 에너지로 전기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원자력 발전에서는 원자로가 화력 발전의 보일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원자로는 우라늄이 핵분열하여 에너지를 낼 수 있도록 만들어진 특수 우라늄 보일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은 화력 발전처럼 온실가스나 미세먼지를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핵분열 반응으로 핵연료에서 발생되는 에너지는 같은 무게의 석탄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에 비해서 약 이백오십만 배나 되기 때문에 연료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고 작은 공간에 많은 에너지를 비축할 수 있어 에너지 보안 측면에서 매우 유리합니다. 반면에 초고집적 에너지 밀도를 갖는 핵연료는 원자로 출력이 지나치게 오르거나 냉각이 불충분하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이를 사전에 예방하고 만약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문제를 완화시키는 다양한 안전장치와 제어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성장을 뒷받침하는 전력원으로 원자력을 선택하였고 천구백육십구 년 원자력위원회에서 원자력 연구개발 및 이용의 장기 계획이 수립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원전 부지 선정 업무에 착수하여 고리를 첫 원전 건설지로 최종 선정하였고, 천구백칠십팔 년 고리 일 호기가 최초로 상업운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네 곳의 원자력 발전소와 이십사 기의 원자로를 가동 중에 있으며 발전량 기준으로는 세계 육 위이고 국내 전체 전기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태양광 발전은 태양의 빛 에너지를 변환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기술로 태양전지로 구성된 모듈과 축전지 및 전력 변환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태양전지에 태양광이 닿으면 태양빛은 태양전지 속으로 흡수되며 흡수된 태양빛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 의해 반도체 내에서 정공과 전자의 전기를 갖는 입자가 발생하여 각각 자유롭게 태양전지 속을 움직이게 되며, 전자는 마이너스 N형 반도체 쪽으로, 정공은 P형 반도체 쪽으로 모이게 되어 전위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앞면과 뒷면에 붙여 만든 전극에 전구나 모터와 같은 부하를 연결하게 되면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이것이 태양전지의 피엔 접합에 의한 태양광 발전의 원리입니다. 태양광 발전의 장점으로는 에너지원이 청정 무제한이라는 점입니다. 필요한 장소에서 필요한 발전이 가능하고 유지보수가 용이하며 무인화 운전이 또한 가능합니다. 또한 발전기의 수명이 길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전력 생산이 지역별 일사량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에너지 밀도가 낮아 큰 설치 면적이 필요하며 설치 장소가 한정적입니다. 또한 시스템 비용이 고가이고 초기 투자비와 발전 단가가 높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석탄 화력 발전 비중은 높은 편이며 이천이십 년 기준 석탄 화력 발전은 사십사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후변화와 온실가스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관리와 대체에너지 개발이 필요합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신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매우 낮다는 차이도 있습니다. 유럽계 에너지 분야 전문 컨설팅 업체인 에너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은 지난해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사 점 팔 퍼센트로 사십사 개 조사 대상국 평균인 이십육 점 육 퍼센트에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에너지 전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한 인센티브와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며, 시설 설비에 대한 운영과 유지 관리를 철저히 하여 시설의 효율성을 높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